오늘 서론만 얘기하는 건데요. 여러분, 여러분이 버텨주셔야 됩니다. 버티셔서 그 아이들 옆에 있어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아이들이요, 이 사회가 자기들을 소비 대상으로 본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회에 소비자로서 응대할 때 편안한 마음이 있습니다. 둘의 밀두. <laughs> 밀두가 뭐예요? <laughs> 하여튼 밀두 공동체에서는 그래도 끝까지 버티는 것 같아요. 그런 것과 거리를 두기 위해서. 저는 이 몸부림 자체가 놀라운 유산이라고 믿습니다. 근데 끊임없이 우리 아이들에게 세계가 얘기하는 게 뭐예요? 바꾸세요, 빨리 핸드폰. 뭐 신상이 나왔어요. 청바지, 뭐 맨 이런 문자로 거리거리마다 현수막마다 뭐 들어오세요. 오픈했어요. 당신을 위해 다 드릴게요. 막 이 애들이 걸어다니는 길마다 전부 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버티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괜찮다. 이를 악물고 사랑한다. 너 때문에 미치겠다. 좋아서 계속 버티는 거예요. 그럼 우리 아이들이요, 이 세상에 나가 싸울 힘이 없다는 걸 자꾸만 알아요. 애들이 정신 나간 애 같지만 자기가 자기를 안다고요. 내가 지금 세상에 나가면 버티지 못할 것이다. 나는 이 세상에 안 먹힐 것이다. 이걸 아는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부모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할 것 같은 죄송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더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처럼 행동하는 거예요. 제가 좀 흥분해. 이제 10분 남았네요. 좀만 더 버티세요. 여러분들 물 있으세요? 네, 좀 드셔요. 네. 우리들이 세속적인 흐름 속에서 답답해하면서 죽을 것 같은 마음으로 겨우겨우 버티고 있는 우리 아이들 옆에 우리가 버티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버티는 거예요. 그리고 뭐 진심이든 아니든 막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아침마다 밤마다 막 문자로 막, 문자 못 보나요? 막 편지로 막 포스트잇으로 막 편지 막 쓰는 거예요. 막 사랑해 막 이렇게 쓰기 싫은 분 이렇게 쓰세요. 막 사랑한다.
제가 제 아들한테 카톡으로 이만큼을 보냈어요. 이 세월호 사건 때문에 가슴 아픈 얘기를 막 줄줄이 써가지고 A4 용지 한 장짜리 카톡으로 막 쳐가지고 막 에이씨 왜 이렇게 조그매 막 그러면서 막 가슴이 아파. 그때 제 아들이 띨렁 문자가 왔어요. 아빠가 죽인 것도 아닌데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아빠가 그 자리에 있었으면 그러진 않으셨을 거예요. 힘내세요. 화이팅! 그리고 끝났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어요. 아, 이 자식하고는 대화가 안 되는구나. 그래도 계속 보내는 거예요. 막 사랑한다고. 너 때문에 가슴이 막 두근거린다고 막. 너만 보면 막 감격스럽다고. 공부도 못하는 게, 말도 안 듣는 게 앞으로 하나님께 쓰임받을 텐데 이건 기적을 내가 볼 거라고 막 그러면서 막 얘기하는 거예요. 그 애들이요, 세상에 먹힐 것 같지 않은 나, 내가 봐도 이상한 나를 왜 저 양반은 포기하지 못할까? 왜 저 선생님은 포기하지 않을까? 왜 저 목사님은 포기하지 않을까? 그러면서 자기 자신의 가치에 대해서 재해석하기 시작합니다. 이 학교 다니는 내내 몇 번 그런 감격적인 역사적인 순간이 올 거예요. 아이가 스스로 내가 도대체 뭐길래 이 공동체가 골머리를 썩으면서도 나 하나 살려보려고 저렇게 할까? 아, 우리 엄마는 성질 부렸다 웃었다 하지만 끝까지 나한테 희망을 주려고 맨 기도하고 도대체 내가 뭐길래 자기 자신에 대한 가치 인식을 새롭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깜빡이고 그거 안 물어봤네요. 여러분도 어릴 때 되게 못됐었죠? 아니에요? 저는 더럽게 못됐어요. 제가 생각해도 제가 싫어요. 아주 치가 떨려요. 아주. 뭐 이런 게 있나 막 이렇게. 우리를 포기하지 못해서 십자가 위에서 결코 내려오지 않으시고 끝까지 버티신 그 예수님의 흔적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아이들이 우리 모습 속에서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마지막으로 따라 하시죠. 이렇게 손 줘보세요.
버티는 게 은혜입니다. 다시 한 번만, 버티는 게 은혜입니다. 여러분, 그 자리에서 같이 버팁시다. 여러분, 자녀 교육할 때 힘들 때 있죠. 저도 고3짜리 하나, 중1이죠. 7학년이면 중1짜리 하나. 아주 곤란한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힘들 때가 있죠. 그러나 이 세 문장을 꼭 기억하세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하나님이 아이들 키우시는 겁니다. 우리는 심부름꾼입니다. 한번 마지막으로 따라해 보시죠. 나는 심부름꾼입니다. 나는 심부름꾼입니다. 나는 심부름꾼입니다. 심부름꾼은 우리 아이를 향하신 거룩한 하나님의 계획을 기도를 통해서 듣고 멀리 보는 겁니다. 아이들 양육의 키는 그래서 무릎 꿇음에 있습니다. 아이들이 과도기적인 혼란을 겪을 때 제일, 제일 특이하게 나타나는 내적인 질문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정체성, 나는 누구인가. 두 번째로는 권위에 대해서 회의감을 갖기 시작합니다. 권위, 나를 나되게 했던 그 권위, 그 권위의 하나님, 그 권위가 해석한 세상이 나의 하나님, 내가 부딪혀야 될 세상으로 다가설 때까지 끊임없이 회의합니다. 근데 그 회의하면서 나타나는 게 뭐냐면 권위주의에 대해서 도전합니다. 자기도 모험이고 권위자들도 두려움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과도기적인 혼란을 겪는 아이들 앞에서 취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태도는 내가 너의 권위자가 아니다. 결정권자가 아니다. 우리의 권위자가 계시다. 그래서 나도 너와 함께 엎드리는 거다. 그래서 권위를 존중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